오삼공이 M 스포츠 모델이고요. 외장 컬러가 이렇게 oxide gray입니다. 약간 좀 금색처럼 보이는 그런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C 시리즈에 들어가는 페인트 컬러입니다. Oxide gray가. 오삼공이도 바로 출고되고 이렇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라서 충전 포트는 이렇게 운전석 쪽 펜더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충전량은 이걸로 보시면 되고, 지금 오공이도 나왔는데 오공이도 이제 뭐 배정이 풀리게 되면은, 정규 배정이 풀리게 되면은 바로 또 출고 받으실 수가 있고, 그래서 오삼공이를 하셔도 괜찮고 오공이를 좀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오공이 같은 경우에는 어, 차 가격 일억 천사백 정도 해요. 일억 천사백인가 일억 천오백인가 정도 하고, 하만카돈 스피커 들어가 있고, 그리고 interaction bar가 들어가 있습니다. C 시리즈에 들어가는 엔, ambient light, 요걸 interaction bar라고 하는데 C 시리즈에 들어가는 interaction bar ambient light가 이렇게 또 적용이 돼 있어서 굉장히 좀 C 시리즈 같은 그런 고급스러움도 느껴볼 수가 있어요. Auto hold 뭐 옵션 음악 굉장히 또 좋고, cup holder도 ambient light 들어가 있고요. Boost mode도 이용할 수가 있고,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하시는 거는 이제 전기차 타시기 조금 시기상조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, 일 회 충전 주행거리가 칠십이 킬로미터입니다. 그래서 주행거리가 또 굉장히 또 길다 보니까 저 주행거리만 잘 조절하시게 되면은 거의 뭐 전기차처럼 이용하실 수 있는 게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. Rear sunshade, 그리고 이 열 열선 시트, 온도 조절 들어가 있고요. 송풍구랑 파노라마 glass roof에다가 이렇게 rear sunshade 적용이 되어 있고, 뒷모습도 굉장히 또 스포티하고요. 오삼공이 레터링이 들어가 있죠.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기 때문에 적재하시기도 괜찮고, 오공이든 오삼공이든 좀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 저희 차도 바로 드릴 수 있으니까 재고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.